오프에다가 오프숄더로 되어 있고요. 요거 니트 재질인데 위쪽에 찡으로 벨트, 이렇게 벨트 찡으로 달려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는 건데 이렇게 올려서 입으셔도 상관없어요. 위에 올려서 이렇게 입으셔도 상관없고 요거 내려가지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작년에 있었는데 작년에 인기가 바로 터졌는데 몇 장밖에 없어가지고 금방 품절돼서 막 이렇게 그 이후에 주문 주신 언니들 못 나갔던 그 옷인데 이렇게 해서 전 그레이 컬러를 이렇게 입었고요. 컬러 이렇게 베이지, 베이지, 베이지랑 두 컬러 있습니다. 저는 지금 신상 치마랑 입었는데요. 신상 치마 이거 지금 골덴 재질이고요. 골덴 카고 재질, 카고예요. 카고 치마인데 이렇게 벨트까지 세트 제품이고 이렇게 컬러 보시면은 아이보리 컬러, 브라운 컬러까지 컬러 이렇게 세 가지거든요. 벨트까지 세트 제품이고 속바지 있어요. 속바지 이렇게 있고 오토바기 때문에 초겨울까지는 입으실 수 있으세요. 요거 벨트, 요것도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 나오고요. S 사이즈 허단 삼십이예요. 제가 요거 S 입었고 요거는 지금 삼 점 오짜리. 그다음에 위에 제가 입고 있는 요거 니트 오프숄더로 된 요거는 베이지랑 두 컬러고요. 요거 요거는 이 점 구, 음, 이 점 구예요. 위에 니트, 니트는 이 점 구짜리입니다. 이렇게 힙하죠? 그리고 그때 전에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코코아 부츠, 코코아 부츠는 블랙으로 같이 신었어요. 이렇게 베이지도 한번 입어볼게요. 베이지 색상입니다. 베이지 색상. 베이지도 예쁘다. 그쵸 언니들? 베이지도 예쁘다. 베이지 이거 그냥 부츠과 바지랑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치마 안 입고. 핫팬츠도 괜찮을 것 같고. 요거는 사이즈가 너무 통통하신 언니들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여기가 이렇게 스판력이 엄청 좋진 않기 때문에 이쪽이 요거는 내가 뭐